안녕하세요. 오늘은 엑스플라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장 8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오늘 아침부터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 연락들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일일이 다 설명드리기도 힘들고 말씀드릴 정보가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코인은요, 이 11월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. 아시다시피 이 코인 정보가요 사실 별게 없습니다. 다 세력 정보인 거 아시잖아요. 이 차트를 백날 봐도 이 고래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게, 최근에 이 엑스플라의 세력 정보가 들어왔는데 이 정보를 확인해 보니 이거는 진짜 최소한 30배는 돈 복사가 가능한 그런 정보인데요. 그래서 대놓고 떠먹여 줄 테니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 010-5630-3259, 문자 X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이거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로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장난치는 거 아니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목표가가 진짜로 그만큼 올라가는지 제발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요. 010-5630-3259, 문자로 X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잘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